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강의 정역학 정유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일주론 중에서 병자일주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병화와 자수가 엮여져 있죠. 일단 이제 병화는 이제 아주 기초적인 얘기죠, 이건. 병화는 그래도 내가 태양인데, 태양이지 않습니까? 병화가 태양이야. 비출 뿐이고, 비출 뿐이고 남한테 베풀 뿐이고, 그러면서도 나는 대장이야. 오행 중에서는 내가 물상 중에서 최고야, 대장이야. 이런 느낌적인 것이 약간 있습니다. 자, 겉으로는 식신심리가 있어요. 적극적인 사고방식, 주입식, 교육성, 활동성. 그러면서 이제 속으로는 또 편관심리가 있어요. 통제성, 과단성, 화끈함, 유계질서, A 중시, A 중시 또 하기 때문에 이제 A를 얘기한 겁니다. 정열적, 감정이 풍부하다. 편관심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감정이 풍부한 거예요. 또 베풀기를 좋아한다. 이건 식신심리잖아요. 이게 권위적, 노하기도 잘하고 풀기도 잘한다. 주댕이를 잘 튼다. 제가 병화예요. 내가 병화, 병화. 의기양양하다. 겸손한 생각을 한다. 지혜가 총명하다. 활동성이 강하다. 애정다정하다. 정열적이다. 자만심이 있다. 눈치가 빠르다. 상황 파악을 잘한다. 아나무인이다. 자기 주장이 강하다. 사치와 허영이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왜 그런가는 이미 다 여기쯤 온 일주론 들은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학문적 논리적으로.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짚는 것 뿐입니다. 자수는 연구학문 기초원리가 맹자 공자 할 때 그 자도 저자를 쓰는 거예요. 기초 핵심이란 얘기예요. 자가. 영적 능력, 매력적, 매력적. 신자전 수운동의 자가 장성이고 이게 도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상상력 분부, 신중, 긴장, 정직, 검소, 이지적, 영민, 독립적, 활동적, 낭만적, 정열적, 기회주의자, 내성적, 불안, 누구든지 착취하려는 능력, 이게 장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수기운, 노도 같은 수기운이면서 색감적, 섹시해요. 계획적인 영민함, 끈기와 지구력, 부지런함, 장악하려는 주장성, 종교, 장악하려는 주장성, 종교, 실험, 연구, 창의력, 생명, 복제, 비밀, 애정사, 해술, 술토가 있어요? 술토가 있어요. 술토가 산, 산, 산. 산에서 물이 내려와요. 이게 해수예요. 술에 그 다음에 자죠? 잡다한 거 이것저것에서 엑기스만 자로 엑기스. 그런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기초 젖은 것 위에 하나하나씩 십성, 십이운성, 십이신살, 기타 신살. 기타 신살은 어차피 특별한 경우에는 쓰지 신살 가지고 사주 푸는 거 아닙니다. 신살 가지고 사주 푸는 게 아니에요. 병자가 있어요. 병에서 자는 정관이란 말입니다. 십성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병자라는 기본 오행적 성격, 그러니까 천간지지의 성격 위에 이제 이게 이제 병이 일간으로서 이 정관이라는 것을 뒤집어 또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 캐릭터가 점점 나오는 거죠. 반듯하다. 자기를 바로 세운다. 그러면서 꼼꼼하다. 잘못되면 꿈생이 같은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정관적인 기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병자가 이 병화일간이 자수에 이제 있지 않습니까? 자수는 정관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반듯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관은 12운성 쪽으로 이게 이제 태지병관이에요. 정관은 정관인데 태지랑 같이 엮어졌으니까 태정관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냥 태지예요. 태지는 막 그 아기가 생육대로 이렇게 쭉 가면서 입태한 상태죠. 입태. 그러니까 얼마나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불안하겠어요. 이게 엄청 불안하겠죠. 그러니까 병자는 아까 정열적이고 이지적이고 막 그런 그 기본 10천간 12지지의 천간지지의 그 특성을 갖고 있으면서도 정관적인 특성과 정관적인 특성이 약간 이렇게 불안하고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불안하니까 안정을 희구하겠죠. 안정을 희구하겠죠. 안정을. 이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12 신살로는 이게 재살이에요. 재살. 그러면 12신자, 아까 이제 12운성, 10성, 12운성, 이건 12운성이죠? 그럼 12, 이제 신살로 보게요. 12신살은 재살이란 말입니다. 재살은 적군 적병이에요. 적자. 적이에요, 적. 나이 적. 그러면서 재살 밑에 이렇게 내가 태지라고 내가 적어놨지 않습니까? 이 태지는 12신살상 재살의 기운은 12운성상 태지의 심리를 갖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재살이 이제 자, 재살이에요. 나는 정관이면서 적지에서 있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해요? 이 불안하잖아요. 불안한데 적지에 있으니까 이걸 적지에서 나 가만히 있어갖고 나 적지에 뒤져볼래? 그건 아니잖아요. 이제 병화가 이제 딱 뻥을 치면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야. 빠져나가는 거야. 나가려는 의지. 그러면서 태지의 그런 심리가 있으니까 불안불안 조심조심 하면서 신중하게 어떤 일이든지 바른 생각을 하면서 이 병화가 헤쳐나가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아저씨의 말씀입니다. 여기 이제 수예요, 수. 윤화수. 여기 12, 이제, 이게 나부보행이에요. 나부보행인데, 나부보행은 이제 기둥으로 해서 그 사주 풀면서 관이 없달지 재가 없달지 그런 게 뭐가 없었을 때 이렇게 확인하는 거인데, 일단 여기서는 수기운이지 않습니까? 이 수기운이 병화에게 뭐 정관이 편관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관적인 기운. 병화가 뻥을 빵 치고 가려는데 바른 사람이어야 돼. 나는 바른 사람이어야 돼. 라는 것을 하늘에서 계속 기운을 불어넣어주고 있다. 어? 관적인 기운을. 그래서 굉장히 반듯하게 이 자수가 정관이 깨져도 반듯하게 미래를 살아가려는 그러한 거예요. 이 병자라는 그런 것이. 자, 그러면은 사주는 아까 이게 기초를 풀어요. 기초를. 그러면 여기가 형충, 파, 해합, 지장간, 일반 신살이 이게 들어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성으로, 아까 십성으로 정관입니다 하고 평면적인 얘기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12운성으로 태지가 있으니까 이 십성 심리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를 했고, 12신살은 비슷하지만 이게 양념가라예요. 양념가라. 그리고 이제 기타 신살이 있어요. 잘 쓰도 않는 신살들은 다 외워봤자 어차피 사주 그거 갖고는 못 풀어요. 내가 다 해봤어. 외울 필요 없어. 아, 이런 신살이 있네 라고 알면 돼. 유튜브의 정회원 제도를 이용을 해서 많은 분들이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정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강의한 학문 부분에 대해서 전체 강의를 다 오픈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쭉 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밤새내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한 달 내에도 전체 강의를 볼 수가 있겠죠. 다 제가 오픈해 놓을 테니까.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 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작명, 택일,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비법은 없습니다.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돈을 벌겠는가 거지가 되겠는가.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 척을 둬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사주 해석, 그 백선, 뭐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하셔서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책받침 보고 써먹으면 돼요. 어떤 중요한 상황에 아 이런 신살이 있었지, 그럼 이거 어떻게 작용되나 하고는 이미 다 외우고 있어도요. 어쩔 때 그것을 보거든요. 아 특별한 신살 같은 경우 신살이 막 몇백 개 되잖아요. 그걸 다 어떻게 다 외워요. 이 다 외웠다니까 바보같이. 근데 다 까먹어요. 안 돼. 기본적인 건 잘 쓰는 것은 다 외워줘도. 자, 이런 게 사주는 푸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병, 자가 있어요. 병은 이제 본인이 되겠죠. 자수는 배우자가 된단 말입니다. 배우자는 굉장히 반듯한 사람이다 이거예요. 임계라는 지장간이 있으니까 굉장히 반듯함은 기본으로 두고 어쩔 때 자기를 한 번씩 탁탁 받아친다. 굉장히 반듯하고 그런 공적인 사람이에요. 공적인 사람. 근데 한 번씩 정관정재잖아요. 한 번씩 탁탁 자기를 쳐갖고 자기를 피곤하게 한다. 개 피곤하게 한다. 이런 느낌적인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정관이기 때문에 책임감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천성이 총명하고 인자하고 밝고 고결한 성품이다. 사상이 건전하고 의관이 단정하다. 이상과 희망이 높은 반면 체념을 빨리와 인생을 초탈하여 사는 경우가 많다. 아까 제 얘기 속에서 뭐 이 겁살이니 뭐 조심을 하니 뭐 병화가 이렇게 태양이니 하면 이 말 속에 다 이 말이 들어있어요. 신살로는 교신살 동업불가네 남과 함께 일을 삼가하라. 장성살이다. 자수가 장성이라는 얘기했죠. 이런 살들이 복성귀인이고 뭐 이런 살들이 다 있어요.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은 아 살들이 이런 살들이 있다. 이거 참고하시라고 적어 놓은 것이지 이거 일주론을 풀면서 복성귀인이 어쩌고 저쩌고 하려고 한 거 아닙니다. 아 병자가 그런 귀인도 있고 그러네. 음양차착이고 음양차착을 어디다 쓸 거예요? 잘 안 씁니다. 그래도 이제 혹시 몰라서 다 이제 그 일주에 있는 이제 신살들 다 빼다 적어 놓은 거예요.
자가 이제 어떤 특별한 날을 한번 봐보자고요. 병자일주가 무슨 월에 태어났다고 가정할까요? 묘월에 태어났다고 가정해볼까요? 병자일주가 묘월에 태어났어요. 이건 형이죠. 자모형이죠. 형. 조절. 조절하면서 의견 조절해요. 양보. 대립 관계에 있는 것을 조절해서 더 발전되게 진행하는 겁니다. 나는 여기 있는데, 여기는 사회잖아요. 월이니까. 그러면 나는 사회에 나가서 사회 사람들과 함께 이런 조절할 일들이 많다. 그렇게 해서 굉장히 형적인 삶을 사회가 나갔을 때 그 형이야, 그냥 형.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건하게 이제 경찰서 형이니까 구경을 심심하면 갈 수 있다. 이건 아니에요. 이제 조그맣게 쓰고 이것은 크게 이렇게 써놓고 이것은 조그맣게 써놨지 않습니까? 보편적으로 삶을 조절하고 하는데 자기 욕심을 부리면 경찰서도 갈 수 있다. 이런 게요. 지금 묘월에 태어난 사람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자묘형이고, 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나는 내가 있어요. 사회에서 나는 관이고 이것은 인성이잖아요. 나는 어찌됐든 간에 정인격으로 태어난 거예요. 정인격으로. 이게 이제 정인격으로 여기 자체 보면 관인상생이에요. 근데 여기 관인상생은 좀 다른 느낌입니다. 자수하고 묘는 여기도 장성이죠. 여기도 장성이란 말입니다. 목국의 장성, 수국의 장성. 그러니까 서로 이게 둘이 합은 아니잖아요. 이게 나도 잘났고 니도 잘났자가 되는 거야. 그냥 조절하고 사는 거예요. 자기 의견들을. 근데 니도 잘났고 나도 잘났고 하는데 여기서 연결점이 없잖아요. 이게 사회 진출이 좀 힘들기는 해. 에? 사회 진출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운이라 하지만 사묘 월경합하고 자사합하고 해서 사회 연결성이 잘 되겠죠. 근데 일단은 그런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주 깊이 들어가는 것이니까 그것까지만 하고. 그리고 이제 이 이제 묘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자묘형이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형 얘기해 드렸죠? 근데 이게 있어요. 묘, 자, 묘, 진사, 오금이, 신유, 술 여기가 있죠. 술. 해, 자 여기가 있죠. 자, 어린아이. 묘, 봄처녀.
술, 산중도인. 아, 이렇게 보면 돼요. 뭐 자묘형 해가지고 성병이다 저거 그러는데 그런 거 해당 사항 없는 얘기고. 아무튼 이런 자묘형을 가지고 있냐면은 이 나이 먹은 범처녀가 어린아이를 희롱하는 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약간의 요 수상한 형이니까 혹시 살면서 지금 요즘 같은 경우는 미투 대학가 아닙니까? 미투. 에? 그리고 또 범처녀가 묘가 산중도인하고 묘술합도 하는 상황. 요것도 자하고 술하고는 자술 적각인데 이 안에 들어가면은 이게 정화가 있고 얘가 임수가 있어요. 그 정임합, 생명창조의 합 여기 있어요. 여기 세 글자의 관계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를 하는 거야. 병자 아까 묘월에 태어난 거 얘기하면서 그냥 뭐 그 형이란 얘기지 성병이냐 어쩌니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중요한 얘기는 안 해봤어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병자일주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